이거
자, 집게를 하나 잠깐만. 이거 찢어 먹어야 되는데 엄마가 넌 따로 찢어줄까?
네.
어. 아빠 아빠랑 애들 먼저 저기 해요.
맛있는 똥식
빨리빨리. 그 다음에
뭐
잘 먹겠어요.
얘 건 내가 집게를 하나 더 가져올까?
아니
줄게 유나.
음. 아, 잘라주지 마.
너무 크잖아.
아이, 그렇게 먹을 수 있어요.
아 크게 먹을 거야? 자 먹어.
아니 내가 해줄게.
어, 이거 채소 파 같이 곁들여서 이한이 살코기 먹어 이한아.
이거 먹. 네.
엄마 안 드렸잖아요.
나 지금 먹었어.
잘 먹겠습니다.
하나 입에 넣어주든가.
잠만요.
괜찮아.
부추랑
너 왜 뭐 하려 그래, 이윤아? 안 찍어도 돼, 안 찍어도 돼. 응, 안 찍어도 돼. 잘라줘야지 또 아이는.
응, 응.
음, 음, 음.
너무 커 좀 잘라줘.
내가 할게. 아빠 거 집어주세요.
음, 음,
이거 먹고 그 다음에 전골 먹자. 아니 나 우선 먹고 또 줄게. 비계. 그다음에 소스를 여기다 한 숟가락씩 좀 해줘. 여기다가 응?
많이 먹어.
괜찮지?
응, 좋아.
줘야?
많이 먹어?
아빠 밥 지금 줘요?
어. 아 나중에 해도 돼.
좀 달니다.
응.
왜 무침도 근데 저거랑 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래도 되지.
이거 뭐지?
이거 오늘 다 못 먹겠는데? 고기는 다 먹을 수 있고.
탕이 많, 탕이 국물이 많네.
아니 그 여분 국물 준 거를 내가 다 부어가지고 그래서 무지 많네요.
아.
여기에도 고기 많은데 이거 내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국물만 조금씩 떠주고 이런 걸 먹어야지.
고기도 빨간불이었는데?
나는 이하나 이런 고기를 이렇게 쭉쭉 찢어 먹는 게 맛있던데.
찢어 먹어요?
어, 약간 장조림 같이.
결대로 찢어 먹어.
어, 그게 맛있잖아. 여러 개, 두 개를 먹더라도. 이게 좋아하잖아, 또. 채소만 막 건져.
안 그래도 채소 같이 먹으면 맛있어 그리고.
그니까. 왜 이래, 앉아. 헉, 이거 되게 많은데.
채도 엄청 많이 주세요, 채도.
너도?
네.
알았어, 줄게. 비계가 많이 없는데 무침이라서 그런가 봐.
비계도 많이 주세요.
아빠 죄다 살코기예요.
어 괜찮아.
엄마, 이거 엄청 많이 주세요.
괜찮다고.
응.
됐어 됐어.
아, 쫄, 저기 쫀득이?
쫀득이?
네. 음.
이윤아 이거.
아빠 쫀득이 드시고 싶어요?
이거요? 그다음에 이거.
아니 쫀득이 아빠 많이 있어.
너무 많은데 이건?
그래도 줘요? 안 돼요!
아 내가 먹을게. 나 지금 목이 얹힌 것 같아서 좀 쉬려고. 잠깐만. 아까 처음에 먹던 게. 야, 우리는 이 파가 있잖아. 이윤아.
아니 나 파하고 같이 먹으면 맛있는데. 그건 싫지?
이거 봐 대박. 살코기도 같이 먹어야 맛있지 이윤아.
엄마 이거 버섯 아니에요?
아니에요. 쫀득이에요.
버섯같이 생겼는데.
그러네. <laughs> 야 아이나 그릇 가져와. 부추야 부추.
너 부추는 안 먹어? 부추도 안 먹어?
부추는 먹어요.
아니 나 그럼 이거 부추 이거 두 개 같이 먹어봐. 부추야? 한번 먹어봐. 맛없어 안 먹으면 되잖아.
아인이 돼. 여기 깻잎이랑 부추 가져와.
응, 요거 요거 먹어봐. 놔둬봐.
자, 깻잎이랑 부추만 넣었어. 야, 이거 찢어서 네가 먹어. 아, 뜨겁다. 아빠도 줄까요, 지금?
응?
뜨끈하게.
너 빨리 먹어. 먹고.
응, 응.
이윤아.
맛있어?
큰일 날 뻔했어요, 방금. 방금 큰일 날 뻔.
왜?
아, 부추를 안 넣네.
젓가락이 떨리는데 아빠 발에 떨어질 뻔했어요.
아빠 발에 떨어지면 안 돼?
더러워요. 으이쭈고야.
아니 나 그래도 죽진 않아.
비상상태.
죽을 것 같아?
아니, 네, 죽을 것 같아요. 균들이 제 입속으로 들어온다 생각해봐요.
아 그런 좀 그런 좀 문제가 있긴 하겠다.
이윤아, 부추 넣어줄게. 여기.
제가 할래요.
아니, 이렇게 자르려고.
아니, 제가 한다고.
아!
응, 내가 넣고 싶었는데.
먹으라.
응, 뭐야?
불빛이 좀 달라진 것 같아. 희한해.
여기?
응.
좀 어두워진 것 같지?
뭐가 이상해.
난 더 밝아진 것 같은데.
잘라줄까?
뭐요?
버섯.
아니요.
아이나, 아이나. 아이나 그래도 염소보단 닭이 더 좋아? 응?
야, 닭이 닭을 먹으면 어떡하냐?
와, 이거 주세요, 저.
거기 너 놨어.
없는데?
놨어.
근데 엄마, 저 이쪽으로 물면 안 빠져요?
음. 음, 이제 괜찮아. 한 살 했으니까.
잘 안 보이는데? 끈적끈적한 걸로 세게 물어도요?
음.
찐득 말고. 엄마, 여기 국물 안에도 이게 있었어요.
어, 맞아. 고기 있어.
자, 이렇게.
아니 살찐 것 같다.
아니? 이거 좀 더, 옆에다 덜어줘요.
아니.
쟤. 덜고 나 줘, 그릇.
음.
응. 이거 먹고 얼마나 힘낼 거야? 힘 안 낼 거야? 다?
네?
이거 먹었으면 힘 엄청 내야 되는데.
왜요?
감기도 걸리면 안 되고.
저희 선물이
왜요?
응?
여기도 고기 있어, 아이나.
나 주려고? 아니야, 나 여기 많아. 너 먹어. 아니, 뭐 파를 이렇게 줘. 알았어, 먹어. 맛있게 먹어봐. 너 먹으면 엄마는 그걸로 됐어.
음, 너무 많이 넣네.
뭐가? 고기?
응, 너무 많이 줬다.
천천히 씹어 먹어. 뜨거워.
이쪽엔 밥, 이쪽엔 고기.
왜 이렇게 무식하게 많이 넣어?
그냥요. 음, 밥.
더 줘?
밥 더 줘?
조금 남았는데 더.
나 어딨어?
이거 먹어봐, 달아.
응?
맛있어.
아, 고기, 고기예요.
맞아, 파 속.
응?
어?
응. 엄마.
응?
잘 먹었습니다.
그걸 왜 귓속말로 해? 어. 송이, 송이운 나한테 와서 뭐랬는지 알아?
뭐래?
아, 말하지 마요, 말하지 마요,
알았어, 알았어. 비밀이야.
뭐라
또
말하지 마요.
그랬는데?
있어.
아빠한테만 알려주는 거예요.
뭔데?
제가 먹어본 파 중에서 제일로 맛있대요.
아니, 그쪽 말이었죠.
왜? 먹어, 얼른.
음.
살코기 학살하게 생겼어요.
응?
어, 어, 조심. 안 먹어, 엄마 여기 있어.
맛있는데.
이따가 먹을게.
살코기 학살자야?
응?
살코기 학살자라고?
응.
일로 와. 일로 와.
어, 이틀치 사왔는데.
엄마, 엄마 저 이거 말랑, 엄마 저 이거
일로 와. 일로 오라고.
음.
말랑말랑 고기인 줄 알고 씹었는데 뼈다귀였어요.
뼈는 빼야 돼.
이렇게.
응.
적당히 해.
음, 말랑한데 조금 있네.
저거 거의 줄지도 않았어. 전골.
그래?
이윤아.
내일 또 먹어야지.
원래
이파가 제일
내일 되면
뜯어 먹는 고기
맛있어?
또 먹으면 되지.
먹을 때는 졸잖아요.
그 형이 저도 되겠다, 그냥.
음.
아니야.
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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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뼈.
국물이 아쉬워서 그렇지. 응, 그래. 겨울엔 또 국물이 또, 그죠?
음.
계절이지. 음. 밥 많이 없는데 괜찮겠어?
잠만, 이건 예상치 못한 수인데?
응?
시켜서 먹어.
아이 뜨거워.
뭐라고?
아이 뜨거워라. 조금 식혀서 먹어야겠다.
아, 나도 갈비 먹고 싶다.
난 줄까?
하나 더 나오나? 누나 줄까?
응, 줄게, 줄게.
오, 양보했어. 여기 있어. 갈비, 갈비.
응.
어, 이때, 이때. 누나 이거 시켜서 먹어.
그냥 이거 먹어.
아이, 뜨, 안 뜨겁네.
아윤이 그거 안 먹는데요.
뭐? 왜? 맛이 없어요?
잡고 먹기가 저거 편하다고.
하나 더 먹을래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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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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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야, 너 안 먹는 거야.
그,
다 먹었어? 그릇 갖다 놔.
안 먹는 것보단 낫다.
I don't like to pay.
아, 아쉬워?
다 먹은 거 아니었니? 아니.
쟤 왜 저래?